욥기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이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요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인정이 없고 삭막한 것을 각박하다고 하는데요. 세상은 갈수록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예쁘게 화장을 해서 얼굴은 곱지만 마음은 얼룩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옷은 멋지고 세련되게 입었지만 행동은 후진 사람들도 많고요. 자연 속에 있는 듯 싱그러운 향수를 뿌려 공간을 상쾌하게 하지만 영혼의 공간에는 뿌연 연기만 가득 찬 사람들도 있습니다. 무엇이 세상을 아름답고 평온하게 할까요? 어떤 사람이 세상을 따뜻하고 밝게 할까요? 마음이 예쁜 사람, 영혼이 상쾌한 사람, 생각이 멋지고 세련된 사람이 세상을 아름답고 평온하게, 세상을 밝고 따뜻하게 합니다.
마음이 예쁘고 영혼이 상쾌한 사람, 멋지고 건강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로 가득 찬 사람이에요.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사람들이지요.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께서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시면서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이 사람의 또 하나의 열매입니다. 마음이 예쁜 사람이 예쁜 말을 합니다. 큰 소리로 한다고 다 옳은 말이 아니고요. 조근조근 말한다고 다 예쁜 말이 아닙니다. 같은 뜻이어도 어떻게 표현하느냐, 또한 맞는 말과 옳은 말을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 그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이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 인간의 신념이 타인에게 다 적용될 수 없습니다. 한 인간의 신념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욥기 십오 장은 욥과 친구들의 두 번째 논쟁이 시작되는데요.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하는 핵심은 하나님은 공의를 굽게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절대로 악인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논쟁이었던 욥기 사 장, 오 장에서도 엘리바스는 이런 주장을 했고 두 번째 논쟁인 십오 장에서도 비슷한 논리로 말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논쟁에서는 더 단호하고 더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의 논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죄 없는 자에게 고난을 주시지 않으신다. 욥에게 고난이 닥쳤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께 벌을 받는 죄인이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자신의 논리가 맞다는 것을 주장하는데요. 지혜자들인 조상들도 빌려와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들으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내용이 위에서 말한 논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십 절 이하에는 고통스러운 악인의 삶을 이야기하고 이십육 절 이하에는 악인의 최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말의 핵심은 죄인이 벌을 받는다. 너 계속 하나님께 대적하지 말고 잘못했다고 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 인생의 마지막이 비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욥을 고통에서 구원하고자 하는 말이지만 그 말에는 마음을 찌르는 칼들로 가득합니다. 이십 절 후반에 포악자의 햇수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포악자의 삶이 그리 길지 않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는 재앙을 피해 숨었는데 그곳이 어두움이고 그 어두운 곳에서 나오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칼날이 숨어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환난과 역경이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너의 삶 앞에 있다고 말합니다.
엘리바스는 확신에 찬 말을 합니다. 그의 확신에 찬 말은 그의 경험에서 나오는 말이고 그가 아는 하나님에 대해 말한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일부이지 하나님의 전부가 아닙니다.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을 자신의 신념에 가둘 수가 없습니다. 세월이 흘러 시대는 바뀌었지만 우리 주변에도 엘리바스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에게는 맞는 말이고 옳은 말이지만 그 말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너를 위한 말이라고 하면서 한마디 툭 던지고는 돌아섭니다. 그리고는 자신을 치장하는 일에는 시간도 돈도 아낌없이 쓰지만 고통받는 이웃과 힘없는 이웃을 위해서는 시간과 돈을 쓰는 것을 아까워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에는 시간과 돈을 쓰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에 시간과 돈을 쓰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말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위해 쓰고 남은 시간과 물질이 사람을 살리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 말이 없어도 그 무엇을 하지 않아도 내면에 그리스도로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람이 환난과 역경 속에 있는 사람 곁에 가만히 있어주기만 해도 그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없는 시간과 물질을 쪼개어 드린 그 삶의 진실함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지요. 오늘도 둘러보면 우리 주변에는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내가 아는 경험과 신념에 찬 열마디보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곁에 함께 할 때 더 큰 위로와 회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다양한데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 때 경험하는 복음의 역사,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올리브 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올리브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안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무엇을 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역사를 일으키신 줄을 알고 말이 아닌 마음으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올리브의 다음 세대에 이 복음의 가치를 전수하길 원합니다. 복음의 가치를 전수할 교사와 그들과 함께할 공간을 허락해 주옵소서. 경험에서 나오는 말보다 은혜로 채워진 마음으로 동역, 동참하여 복음이 다음 세대에 전수되게 하옵소서.